페트라에 가면 그 신전, 알카즈네 신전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여기 설명도 잘 되어 있고요. 또 그림으로 아주 잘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 과거에 지금 그 신전을 만든 시기가 BC 한 100년경에서 AD 50년까지, 그 시절에 어떻게 그 신전을 만들었을까 궁금했었는데, 자, 이렇게 만듭니다. 이렇게. 먼저는 위에서부터 만들죠. 위에서. 그리고 밖에서 안으로 파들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건축물을 만들었는데 뭘 갖다 세운 게 아니고 그 자연적으로 있던 그 바위를 이렇게 파서 만들었던 겁니다. 이렇게 바위를 팔 수 있었던 비결은 그나마 이 바위는 이제 우리가 사암이라고 그러죠. 모래가 굳어서 된 바위이기 때문에 다소 이제 좀 저렇게 파내기가 쉬웠죠. 대리석보다는, 대리석은 저렇게 팔 수 없는데 사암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자, 이 전시관은 로마 시대 때 유적을 잘 정리를 해놓은 전시관입니다. 자, 이제 로마 시대 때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거는 성경에 데카폴리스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여기 그 데카폴리스 10개의 도시, 데카 10개의 폴리스 도시, 그 10개의 도시가 어디에 있는지 여기 굉장히 잘 정리를 해놨습니다. 대부분의 그 10개의 도시가 10개 중에서 대부분이 다 요르단 지역에 있습니다. 필라델피아라는 곳은 지금의 암만을 그리스 로마 시대 때 필라델피아라고 불렀고요. 거라사, 지금의 제라시죠. 또 펠라, 이스라엘 쪽에 하나 있습니다. 지금의 이제 스키토폴리스, 베산 지역을 말하는 거고요. 이스라엘 쪽에는 하나 있고 대부분이 이제 요르단에 있는데요. 필라델피아, 거라사, 펠라. 이제 디온이라는 곳은 물음표를 쳐놨네요. 라파나 이런 데는 물음표를 쳐놨는데 아벨라, 이게 지금의 이제 그 이르빗이라는 현지 지역이죠. 카피톨리아, 가다라, 가다라는 현지 지역 이름이 옴카이스입니다. 또 히포, 또 이제 시리아에는 이제 저기 다마스커스가 한 군데 있고요. 여기 동쪽의 사막에도 가나사라는 지역이 한 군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10개의 도시 데가볼리스를 아주 참 알기 쉽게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 제라시 지역에서 발견된 지금의 이제 물 수로 같은 걸 물을 끌어들이는 그 시설입니다.
자, 이 전시관은 이제 로마 시대 이후에 기독교 그 비잔틴 시기입니다. 자, 비잔틴 시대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모자이크죠. 그래서 요르단의 그 마다바라는 도시는 그 모자이크의 도시라고도 불려질 정도로 비잔틴 시대 때 만들어진 교회들이 많이 있고요. 그 안에는 이런 모자이크들이 지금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슬람 시대는 아직 보지도 못했는데요. 벌써 30분이 지났습니다. 이슬람 시대는 별도로 나중에 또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사해 사본이 잘 정리되어 있는 전시실입니다. 전시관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사해가 얼마나 물이 해마다 줄어들고 있는지 잘 정리를 해놨습니다. 1960년, 72년, 89년, 2017년 계속 물이 줄고 있습니다. 자, 해마다 1m씩 줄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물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홍해에서 물을 끌어다가 사해에 채워놓는 홍해사해 프로젝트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박물관 안에 대충만 훑어보는데도요, 40분이 소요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코로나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